자, Chapter nine 수일치 원 명사와 대명사 파트. 자, 오늘은 that과 those입니다. 자, 내신에서 아주 많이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죠. 시작해 봅시다. 동일하게 대명사는 항상 뭘 보라? 네, 명사가 뭔지를 찾는 게 관건입니다. 샘플 좀 볼까요? 자, role of the humans in today's ecosystem. 자, 오늘날의 생태계에서 인간들의 역할은 다른데 뭐랑 다르다는 얘기예요? 초창기 인간 정착민들과는 다르다는 얘기죠. 자, 이때 그 that과 those를 물어볼 때 우선 that과 those 이하 보게 되면 뭐가 나와요? 네, of early human settlement가 나오죠. 자, 앞에 있는 저 맨 앞에 the role of humans와 패턴이 같죠. 그러면 오늘날 생태계에서 인간의 역할과 초창기 정착민들의 인간의 아니 초창기 정착민들의 뭐가 다르다는 얘기야? 역할이 다르다는 얘기죠. 그래서 앞에 있는 뭘 받아야? 또 role을 대신 받아야 되기 때문에 단수니까 뭘로? That으로 갑니다. Next. 자, 학생들인데 자신감이 있는 학생들입니다. 자기의 성공에 있어서 학교에서. 학교에서 아, 나 성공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훨씬 더 학업 능력이 뛰어난 경향을 보인다는 얘기죠. Than 누구보다? 자신감이 결여된 그들보다죠. 즉 뭐란 얘기야? 학생들보다, 즉 자신감이 있는 학생과 자신감이 없는 학생들을 비교하고 있는 구조니까 students를 대신 받아야겠죠. 단수 복수. 복수니까 that이 아닌 뭘로? 네, those를 바꿔야지 적절합니다. 자, 실전 가볼까요? 자, 시작합시다. 자, 저 책의 가격이 비슷합니다. 뭐랑? 이 책의 그것이랑 비교하다는 얘기죠. 뭐란 얘기야? 또 price니까 단수로 가니까 뭘로? That으로 갑니다. Next. 자, 토끼의 귀가 더 길죠? 뭐랑? 네, 고양이의 귀보다는 길다는 얘기죠. 즉 앞에 있는 네, ears를 대신 받으니까 단수 복수, 네, 복수 형태니까 those로 갑니다. Next. 자, 올해의 더위가 훨씬 더 덥죠? 뭐보다? 작년의 더위보다죠. 자, 앞에 있는 the heat을 대신 받는 거니까 뭘로 갑니까? 네, that으로 가야 되죠. 참고로 this는 가까운 거, 네, that은 멀리 있는 것. This는 쓸 수가 없습니다. Next.
자, 마흔아홉 명의 참가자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 초콜릿인데요. 오렌지 컵에 있는 초콜릿이 훨씬 더 맛있더라. 뭐보다? 예, 세 개 다른 컵에 있는 색, 어, 다른 컵으로 제공된 초콜릿보다죠. 자, that 이하의 문장을 보게 되면 served in the three other colored cups와 네, 바로 있는 served in orange colored cups하고 형태가 같죠? 그럼 이때 that은 뭘로 받아야 돼? 뭘 받아야 돼? 앞에 있는 네, 초콜릿을 대신 받아야겠죠. 그래서 단수 형태니까 이상이 없습니다. Next. 자, rules custom that work with one group. 자, 어떤 한, 어떤 그룹에서 잘 작동을 하는 어떤 규칙이나 관습이라고 하는 게 꽤 다를 수 있겠죠. 뭐랑? 다른 그룹에서 성공할 수 있는 그것들과는 다를 수 있죠. 쉽게 해서 뭐야? 어떤 그룹에서는 이와 같은 규칙이, 그리고 다른 그룹에서는 저와 같은 규칙이 적용되는 게 적절하다는 얘기 같아요. 자, 이때 that은 뭘 받습니까? 앞에 있는 네, rules and customs를 대신 받아야겠죠. 그래서 단수 형태가 아닌 뭘로? 네, 복수 형태니까 뭘로 받아야 돼요? 네, those로 바꿔줘야겠죠. 참고로 네, those 뒤에 있는 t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앞에 있는 that은 네, 지시사고요. 지시대명사고. 그래서 형태가 네, 역할이 다르죠.